답답하시죠? 저 항상 그런 생각합니다.
<laughs>
철권으로 와라 제발.
왜 안 오죠, 쟤들?
<laughs> 여기 브론즈인데요?
진짜.
여기 브론즈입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저는 한화생명e스포츠 탑을 맡고 있는 트할 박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락스 드래곤즈의 철권 프로게이머 무릎입니다.
아, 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그 무릎님이 롤 하시는데 탑을 하신다 해서 제가 일 대일 강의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네. 네네.
예. 어, 일단 보면 티어는 브론즈 이에 계시네요.
아, 참 초라하네요. 참 제가 여기서 이렇게 제 정보를 보여드린 게 참 너무 초라합니다.
<laughs> 아, 다른 게임에서는 진짜 그 신급인데 이 그 롤에서는 브론즈 이라는 게.
네.
<laughs> 그럼 지금 하실 줄 다루실 줄 아는 게 레넥톤하고 우르곳?
고.
제가 또 우르곳 잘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어,
역시 트알님.
탑 사이온 맞나? 뭐죠? 산 누가 서폿이죠?
제이스죠. 어, 이, 둘 다 텔인데요?
사이온 서폿인가?
이런 조합 안 하죠.
진짜 네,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네요. 진짜 여기는 <laughs> 정글 노틸러스의 첫 템은 부패 물약 사시, 사주시고 오른쪽 클릭으로 사시면 돼요.
<laughs> 역시. 네.
사실 때.
아, 네. 이, 이런 거 오더 받지 말까요?
네?
인베 이런 거 가지 말까요?
무시해요.
네. <laughs>
우르곳 Q를 잘 맞추는 방법은 상대가 씨에스를 먹으러 오잖아요.
네. 네.
먹으러 오고 나서 평타를 치려고 할 때 그때 Q를 쏘시면 대부분 맞아요. 거리 계산 잘 하시고 쏘시면 됩니다. 이제 부시로 가서 초, 이게 사거리 차이가 좀 나서 초반에는 불리해요. 이게 우르곳 제이스가.
아, 그럼 이렇게 싸우는 게 좋은 거예요?
네. 그냥 막타 챙기면서 제이스가 오기 전까지는 그냥 서로 파밍하시는 게 좋아요. 네, 다시 부시 들어가서 숨어 있거든. 미니언 개피 될 때쯤에 이제 나오시면 돼요.
어.
저렇게 부시 상대도 들어가 있잖아요. 저런 데다 와드 박아주면 미니언 어그로 끌려서 그 계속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그리고 Q를 안 맞겠다는 싶을 정도만 거리 유지하시고 그 미니언 뒤에 숨어서 이제 Q 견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네.
제이스가 저렇게 개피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 Q 한 번씩 쏴주면 좋아요.
아. 아.
미니언 많을, 많을 때는 안 싸우는 게 좋아요. 그냥 뒤로 당기고 이게 Q가 삼 레벨 찍힐 때부터 데미지가 나와요.
어, 쟤 홍 아.
이거 호응하지 마세요. 호응하지 마세요. 네, 안 하는 게 좋아, 좋아요. 저희 와드 박았다고 얘기해주고 Q 다음에 W 선마이.
네네.
이거 이제 호응을 해야. 아니 근데 쟤가 와드가 있는데 계속 오는 거 보니까 <laughs> 좀 이상한데 이거?
아. 여기 브론즈입니다.
아하. 쟤가 Q를 쓸 때쯤에 E를 쓰시면 돼요. 그때부터 남기고 W 키시면 돼요.
음.
그리고 가까이 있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W 안 키시는 게 좋아요. 저 근거리 평타 먹으러 할 때 Q 맞추고. 오케이 nice. Q 쓰면 E 앞에. 아 까비. 제이스가 방금같이 Q로 진입하잖아요.
네.
그때 바로 E를 쓰시고 넘기시고 W를 키시면 그게 콤보가 돼요.
아, 걔가 달려들면요?
네네. 포션 하나 빠시고 이제 스킬 쓰고 라인 빠르게 밀어야 돼요 이거.
네.
얘 육 렙 먼저 찍히거든요. E 쓰고 오면 아 빼요 빼요 빼요. 풀 풀. 까비.
아이고. 죽을 수밖에 없네.
자르반이 바로 오네요 이거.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와드 다 막아주시고.
네.
<clears throat> 이제 저 부시에 한번 숨어 있어 보죠. 그리고 오면 먼저 Q부터 맞추고 E를 맞춘 다음에 W 키는 거예요.
여기요?
거리 나오면 Q 맞추고, 네, 스킬 쓰면 까비 까비. 포션 빨고 W 키고 맞, 맞때려도 될 것 같은데요? Q 맞추고.
아이고 씨, 나 너무 피가 없는데요? 스킬 다 맞았어.
좀 아쉽네요. 방금 부시에 있을 때 상대는 저를 못 보잖아요.
네.
신중하게 스킬 맞춘 다음에 Q 맞추면 슬로우가 걸리는데 그걸 좀 안 무빙하면서 E를 쓰면 무조건 넘, 넘어오거든요. 그리고 점화랑 궁 있고 W까지 쓰면 거의 원콤 날 수 있는 그 데미지가 나와서.
답답하시죠? 저 항상 그런 생각합니다.
<laughs>
철권으로 와라 제발.
저희가 철권하는 거랑 비슷하실 거예요. <laughs> 어떤 느낌이신지. <laughs> 맞죠. 이 궁궁 궁 제발.
아이고 씨 바보. 개망. 답답하시죠?
이럴 때는 핑크 와드를 여기다 박아주시고 정글을 한번 부르죠. 들었어요. 도움핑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 그냥 내려가네요. 이러면 사려야 돼요.
여기 구간에서는 이러면은 영삼영이네 이러면서 top 안 가면 이러거든요.
네. 아. <laughs>
<laughs> 여기는 좀 그래요.
어. 이거 궁 잘 맞추면 되거든요. 한번. 나이스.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공포 공포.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미드 상황 보실래요 한번?
어, 서렌 나온대요? <laughs> 여기, 여기가 딱 이래요.
Hanwha Life Esports. 잠시만요. 여기 텔각 좋거든요. 여기 쪽.
여기요?
네, 이쪽. 그쪽 텔 한번 본다고 핑 찍어주고. 지금 지금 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갈까요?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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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그냥 큰 그림 봐요.
아, 씨.
큰 그림 봐요. 타고.
갑니다.
네, 여기 빨리 도움ping 찍어요. 우리 팀 보고 와달라고. 왜 안 오죠, 쟤들?
<laughs> 여기 브론즈인데요? 아이고 씨, 와드 있었네.
많이 아쉬운데요, 이거? 하, 진짜
여기 브론즈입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거는. 근데 우르곳이 챔피언이 혼자서 자기가 뭐 막 다 할 수 있는 챔피언 구조가 아니어서 이게
네.
방금같이 bottom에서도 답답한 구도? 그런 구도가 나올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어, <laughs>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저 혼자만 들어갔다가 죽으면 저만 욕먹고.
<clears throat> 네, 혼자 죽으면 또 정치당하니까. 네, 그렇다고 호응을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가격적 안 모으는 게 저렇게 제이스 같은 거 물렸을 때 한번 봐주는 게 좋죠.
네.
어, 뒤, 뒤, 뒤로, 이, 뒤로, 이, 뒤로, 이, 포시, 포시.
아이고. 너무 안 들어오는.
탱커들이 앞무빙을 쳐줘도 뭔가 계속 뒤에서 사리고만 있어서 호응을 안 해준다고 해야 되나?
네. 무난하게 지는 그림인데요, 지금.
<laughs> 그냥 이대로 끝나는데요, 그냥 게임.
예.
허허, 마지막 킬 중호가.
아.
뭔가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이게 좀.
네. <laughs>
아, 네, 경기 잘 봤고요. 게임 내에서 알려드린 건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중요한 거 세 가지를 뽑자면 첫 번째는 뭐 Q를 맞출 때 상대방이 씨에스 먹으러 올 것 같다.
네. 네.
그럴 때 예측을 해서 상대방 챔피언 앞에다 Q를 쏴주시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는다는 점 하나랑, 두 번째 E를 만약에 넘기셨잖아요.
네. 네.
넘기고 바로 궁을 뒤에다 쏘면 무조건 맞아요. 그걸 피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아.
무조건 맞게 돼 있는 구조여서 그렇게 쓰시면 그 킬각 잡으실 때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뭐 그냥 텔각? 텔각 같은 거.
아, 그거를 잘 못 잡겠어요.
예. 그게 하다 보면 되는데 텔각 보실 때도 그냥 큰 그림으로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판단이 잘 안 서요.
그냥 깊숙이 들어오면 내가 멀리서 타서 이렇게 쪼이는 각으로 샌드위치 하는 생각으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좀 꿀팁 같은 거 좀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알려드릴 게 꿀팁밖에 없네요, 이게.
네. <laughs>
<laughs> 네, 오늘 정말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